한국 감성 담은 만들기 키트, 자개 아이템으로 특별한 순간 선물하기. 이번에 호유즈의 자개 모빌 만들기 키트를 사용해봤어요. 정말 멋진 DIY 경험이었답니다. 다양한 컬러의 자개가 조화를 이루어 완성 후 걸어두니 너무 예쁘고 바람에 흔들리면 청량한 소리가 나서 기분이 좋아져요. 만드는 과정도 간단하고 설명서와 동영상 덕분에 쉽게 따라할 수 있었어요. 완성 후 느끼는 뿌듯함은 정말 최고입니다. 아이와 함께 만들면 더욱 즐거운 시간이 될 것 같아요. 선물용으로도 강력 추천합니다. 민화샵의 전통 민속 자개 스티커 거울 만들기 세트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손거울과 함께 다양한 스티커, tassel 장식까지 포함되어 있어 DIY의 재미를 한껏 느낄 수 있답니다. 특히 10세트로 구성되어 있어 친구들과 함께 즐기기에도 딱 좋아요. 다만 스티커가 자개가 아니라 홀로그램 스타일이라는 점은 아쉬웠지만 화려한 디자인이 시선을 사로잡는 건 사실이에요. 조금 더 큰 손거울 버전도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 창의력을 발휘하며 즐길 수 있는 멋진 아이템입니다. 자개 키링 만들기 DIY 키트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한국 전통공예의 정수를 느낄 수 있는 기회라서 하나하나 만들면서 시간이 정말 즐겁더라고요. 자개 조각들이 빛나는 모습이 너무 예쁘고 완성 후에는 나만의 특별한 액세서리가 되어줘서 뿌듯함까지 느낄 수 있었어요. 특히 선물로도 좋을 것 같아요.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잘 구성되어 있어서 누구나 도전해볼 만한 DIY 키트랍니다. 전통공예에 관심이 있다면 꼭 추천드려요.